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1월 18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갤럭시 S23 시리즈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먼저 이번 갤럭시 S23 기본형과 플러스형 스펙 사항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갤럭시 S23와 S23 플러스의 전체 스펙 사항 및 홍보 이미지가 윈퓨처 기자 롤랜드 퀀트를 통해 유출되었습니다. 먼저 S23 기본형 같은 경우 기존에 언급되던 대로 FHD 플러스 해상도 및 120Hz 주사율을 지원하는 6.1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고, S23 플러스는 동일한 스펙의 6.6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며 유리 소재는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2가 탑재되며 48Hz에서 120Hz 가변 주사율로 작동되는 LTPS 디스플레이가 탑재됩니다. 또한 storage 같은 경우 이전에 언급되던 대로 S23 기본형은 128기가와 256기가 모델만, 그리고 S23 플러스는 256기가와 512기가 모델만 발표가 되며, 램 용량은 storage 상관없이 모두 8기가가 탑재되고 와이파이 6E 지원 및 블루투스 5.3을 지원할 것이라고 합니다. Ultra Wideband, 그러니까 초광대역 기술은 여전히 S23 플러스 모델만 탑재가 되며 S23 무게는 167g, S23 플러스는 195g으로 갤럭시 S22 시리즈와 동일하며 두께 또한 7.6mm로 큰 차이가 없습니다. 배터리 용량과 충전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더 확인이 되었는데, S23는 3900mAh 배터리 탑재 및 최대 25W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S23 플러스는 4700mAh 배터리 탑재 및 최대 45W 고속 충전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공식 색상은 기존에 언급되던 대로 총 4가지 색상으로 Botanic Green, Misty Lilac, Phantom Black, Cotton Flower로 출시가 되고 삼성닷컴을 통해 추가적인 단독 색상이 출시되는 것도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번 갤럭시 S23 울트라 스펙 사항이 프랑스 retail들에 배포가 되는 삼성 공식 문서가 유출되면서 함께 유출되었습니다. S23 울트라 같은 경우 S23, S23 플러스와는 달리 최대 QHD 플러스 해상도까지 지원하고 1에서 120Hz 가변 주사율이 작동되는 LTPO 6.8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며 유리 소재는 S23, S23 플러스와 동일하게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2가 탑재됩니다. 램은 8기가와 12기가가 탑재된 모델만 존재하고 storage는 기존에 언급되던 대로 256기가, 512기가 그리고 1TB 모델이 출시된다고 합니다. 다만 해당 문서에는 LPDDR5X 램이 아닌 LPDDR5 램이 탑재된다고 적혀 있으며 microSD카드 슬롯은 탑재되지 않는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무게는 233g, 두께는 8.9mm로 S22 울트라와 동일한 두께를 가지고 있지만 이번 S23 울트라에는 200메가픽셀 메인 카메라가 탑재가 되면서 228g이었던 S22 울트라보다 조금 더 무거워지는 부분도 새롭게 확인되었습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으며 영상 마치기 전에 광고 내용 하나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삼성의 갤럭시 S23 시리즈 통신사 사전예약 관련 광고도 우주폰과 함께합니다. 우주폰에서는 미리 차후에 공개되는 갤럭시 S23 시리즈의 사전예약 알림 신청을 받고 있고, 우주폰만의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 또는 최신 웨어러블 사은품을 증정받을 수 있습니다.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 선택 시 최대 30만원의 기기값 할인을 받을 수 있고, 추가로 통신사 선택 약정 25% 요금 할인도 받으실 수 있으며, 사은품 선택 시 기존 통신사 선택 약정 25% 요금 할인을 포함해 갤럭시워치5와 같은 웨어러블 사은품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사전 예약에 대한 알림 수신만 받도록 신청하는 것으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여 사용하는 통신사를 선택한 후 알림 신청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모델과 정보를 입력하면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차후에 사전 예약 시작 전에 가격이나 조건을 확인한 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배송 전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삼성의 공식 사은품을 포함해 추가적인 우주폰 사전 예약 상품을 제공받거나 추가 할인을 받으려면 우주폰에서 통신사 사전 예약하는 방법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